자, 봅시다. 오늘 2과 계속해서 3, 4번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3, 4번 문제 봅시다. There are many factors necessary to enjoy a happy life. 네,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네, necessary 하면은 네, 필요한이 되겠네요. 자, 무엇을 위해 필요합니까? Enjoy happy life. 그죠? 행복한 삶을 즐기기 위해서 필요한 네, 많은 요인들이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네, 여기서는 네, which are 생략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네, 어떠한 요인들이냐? 예를 들면 좋은 건강이나 아니면 consumer goods, 어떤 상품들, 소비자의 상품들, 그 다음에 친구, 기타 등등과 같은 네, 이런 것들이 필요로 하다라는 얘기죠. If you investigate these things closely, you will find that 빈칸 이렇게 돼 있죠. 자, 만약 당신이 investigate, 네, 조사하다라는 뜻이죠. 이러한 것들을 면밀히 조사한다면 당신은 이것이라고 네, 알아낼 수가 있을 것입니다. 라는 얘기죠. To maintain good health, you rely on medicines made by others and healthcare and provided by others. 그죠? To maintain, 네, 유지하다 라는 뜻이네요. 좋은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당신은 rely on 하면 뭐뭐에 의지하다, 의존하다 이런 뜻이죠. 네, 어떤 약입니까? Made by others. 다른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약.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네, which are 생략되어 있고 건강 관리가 되겠네요. 누구에 의해서 주어지는, 그쵸? 다른 사람에 의해서 주어지는 네, 건강 관리, 그쵸? 모두 다 다른 사람들로 인해 주어지는 그런 것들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이 확인하실 수 있죠. If you examine all of the facilities that use for the enjoyment of life, you will find that there are hardly any of the <coughs> 네, 죄송합니다. 네, these materials objects that have had no connection to other people. 자, 만약 <clears throat> 네, examine 하면 네, 조사하다라는 뜻이죠. 네, 이런 모든 시설들이 되겠네요. 어떤 시설? That use, 사용하는 시설이죠. 무엇을 위해? The enjoyment of life. 그죠? 삶의 어떤 즐거움을 위해서 네, 당신이 사용하는 이런 모든 시설들을 조사한다면 당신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They are hardly. 네, hardly 하면 거의 네, 없는의 의미가 되겠죠. Any of these material object. 그죠? 이런 물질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네, have had no connection to other people. No connection. 어떠한 연결, 그죠? 다른 사람과의 연결고리가 네, 없는 그러한 물건이 거의 없다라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라는 얘기죠. 그죠? 내가 즐거움을 위해서 무언가를 얻고자 하면 그것이 다른 사람과 관련이 없는 것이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If you think carefully, you will see that all of these goods come into being as a result of the effort of many people, either directly or indirectly. 그죠? 만약 당신이 좀 더 면밀하게 좀 생각을 해 본다면 당신은 알아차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런 모든 상품들, 모든 물건들이 come into 뭐뭐가 네, 되다라는 의미죠. being 하면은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그죠? As a result, 어떠한 결과로 존재가 됩니까? Of the effort, 네, 노력이 되겠죠. 많은 사람들의 노력, 그쵸? 그것이 직접적이든 혹은 간접적이든 간에, 그쵸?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의 노력의 존재로 네, 우리가 그런 물건들을 쓰고 즐거움을 얻는 것이다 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표시된 these things, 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These things는 요것을 얘기하겠죠? 네, 요 내용, 우리가 이것들을 조사한다면 그러면 앞에 내용이 되겠죠? 앞에 바로 나오는 네, 요 부분이 되겠네요. Factors such as good health, consumer goods, friends and so on. 네, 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위 선택지에서 고르시오. 네, 지금 빈칸에 보시면 네, 우리가 이것들을 면밀하게 조사한다면 당신은 이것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네, 우리가 즐거움을 얻을 수 있는 물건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네, 다른 사람의 노력이 없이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라는 표현이 되겠죠. 네, 따라서 가장 적절한 것은 네, 4번 되겠습니다. All of these depend on other people. 그죠? 다른 사람들의 의존하지 않고서는 네, 이런 즐거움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쵸? 네, 4번 되겠네요. 자, 5번, 5, 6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ttitude that nothing is easier than to love has continued to be the prevalent idea about love in spite of overwhelming evidence to the contrary. 그죠? Attitude 하면은 네, 태도가 되겠네요. 어떠한 태도입니까? Nothing is easier. 네, 쉬운 것은 없다. 뭐보다? To love, 사랑하는 것보다 쉬운 것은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자세, 그런 태도는 has continued. Continue 하면 네, 계속하다, 계속해 왔습니다. To be the prevalent 하면은 네, prevalent 하면은 뭡니까? 아주 널리 퍼져 있는, 네, 만연해 있는 그러한 생각입니다. 뭐에 대한? 사랑에 대한 생각입니다. In spite of 뭐뭐에도 네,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네. Overwhelming 하면은 네, 압도적인 증거가 되겠네요. To the contrary, 어떤 대비적인 그 반대 압도적인 수의 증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랑에 대한 널리 퍼져 있는 생각이 바로 네, 사랑보다 쉬운 것은 더 없다라는 것이지요. There is hardly any activity which is started with such tremendous hopes and expectations, and yet which fails so regularly as love. 그죠? There is hardly, 아까 나왔죠? 네, 거의 없는의 뜻을 갖고 있는 겁니다. Any activity, 어떠한 활동도 거의 없습니다. 어떠한 활동입니까? Which is started with such tremendous hopes and expectations. 시작되는 활동이 되겠네요. 무엇을 가지고? Tremendous 하면은 네, 엄청난 네, 기대와 엄청난 희망과, 그쵸? 기대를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되는 그러한 활동이 거의 없다라는 얘기죠. 네. 자, 그러나 뭐 그것이 네, fail so regularly, 아주 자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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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하게 되죠. 사랑만큼 그렇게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시작을 하면서도 그렇게 자주 실패를 하는 그런 활동들이 거의 없다라는 것이죠. If this were the case with any other activity, people would eager to know why they had failed in it and to learn how one could do better, or they would abandon the activity. 그죠? 만약 이것이 네, case 하면 경우가 되겠죠. 네, 다른 활동에 해당하는 그러한 경우라고 한다면 사람들은 be eager to 하면 뭐뭐 하려 네, 노력하다 이런 뜻이죠. 네, know how they had failed in it. 그죠? 왜 그 분야에 있어서 실패를 하게 됐는지 알고 싶어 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배우려고 할 것입니다. How one could do better. 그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혹은 they would abandon the activity. 그들은 그 활동을 abandon, 포기하다, 버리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네, 그 활동을 포기하거나 버리려고 할 것입니다. Since the latter is impossible in the case of love, there seems to be only one adequate way to overcome the failure of love. 그죠? Since 여기서는 뭐뭐 때문에의 의미가 되겠죠. The latter 하면 후자, 후자의 경우는 불가능합니다. 어디에 있어? 사랑의 경우에 있어서 불가능하기 때문에 there seems to be only one adequate way. 네, 무엇처럼 보입니까? 오직 유일한, 네, 적절한 방법처럼 보입니다. 뭐 to overcome the failure of love. 어떤 사랑의 실패를, 네, 실패를, 그죠? 네, overcome은 극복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극복하는 적절한 방법은 단 하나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서 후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앞에 네, they would abandon the activity, 그 활동을 포기하는 일을 이야기하겠죠. 네, 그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And proceed to study the meaning of love. 네, proceed 하면 계속하다, 나아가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네, 사랑의 의미를 연구하기 위해서 계속 나아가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표시된 the latter가 문맥상 가리키는 내용으로 알맞은 것. 요거는 former, 전자가 되겠죠? 네, 요게 후자가 됩니다. 2번 정답이죠. 빈칸에 들어갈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을 위 선택지에서 고르시오가 되겠네요. 그쵸? 네. 여러 가지 내용이 있지만, 네, 가장 적절한 것은 뭡니까? 그쵸? 실패를 왜 했는지에 대해서 좀 더 고민하고 연구하는 활동이 되겠죠? 네, 4번 되겠습니다. To examine the reasons for this failure. 그쵸? Examine 하면 조사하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쵸? 이유가 되겠죠? 이러한 실패의 원인, 이유를 조사하고 계속해서 사랑의 의미를 네, 찾으려고 노력하는 것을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실전 적용 문제 1번, 네, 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No one else can experience the way your heart feels about things. 그죠? 아무도, 아무도, 다른 어떤 누구도, 네, experience 하면 경험하다라는 뜻이죠. The way, 어떠한 방법입니까? 당신의 마음이 어떠한 물건, 사물에 대해서 느끼는 그러한 방법으로 경험을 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죠. 자, 마찬가지로 no one can see through the lens you use to see life quite the same as you do. 그죠? 어느 누구도 see through, 네, 꿰뚫어 보는 것은 없다. 렌즈 하면은 여러분 그 망원경의 렌즈 있죠? 네, 당신이 사용하는 그 렌즈를 통해서 보는 사람은 없다라는 얘기죠. 네, 삶을 바라보기 위해서 quite the same as you do. 당신과 같이 그렇게 아주 비슷하게 같이 바라보는 사람은 없을 거다라는 얘기죠. Accept this 빈칸입니다. 네, 그쵸. 이것을 accept, 받아들이다.
그죠? 이런 의미죠. 네, honor 하면은 존중, 존중하다, and praise, 칭찬하다라는 뜻이죠. 그것을 존중하고 칭찬을 하라라는 얘기죠. Do not be quick to compromise it. 그죠? Do quick 하면은 아주 빠른 이런 뜻이죠. 네, compromise 하면은 네, 타협하다라는 의미가 되겠네요. 그것을 타협하기 위해 너무 성급해 하지 마라 라는 얘기죠. In your desire to fit in or make others happy, you may be tempted to pretend to be someone you're not. 그죠? In your desire, 어떠한 욕망입니까? 혹은 희망. 네, 욕구가 되겠죠. To fit in. 네, 어디에 들어맞기 위한 당신의 어떤 욕구, 욕망이나 혹은 make others happy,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 줘야겠다 라고 하는 그러한 욕망에서 당신은 you may be tempted to be pretend. 네, tempt 하면은 유혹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유혹 받을 수 있습니다. 뭐 하도록? Pretend 하면 뭐뭐인 척 하다라는 뜻이죠. 그죠? To be someone else you're not. 당신이 아는 그 누군가로 누군가인 척하는 하도록 네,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죠. You may even pretend to believe things you don't really believe or act in ways that you're out of character with who you really are. 그죠? 당신은 심지어 네, 뭐뭐인 척 할 수도 있습니까? 믿는 것처럼 할 수 있죠. Things you don't really believe. 당신이 정말로 믿지 않는 것을 믿는 척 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행동할 수도 있죠. 어떠한 방법으로? That you're out of character with who you really are. 그죠? 당신이 정말 그러한 캐릭터를 가진 사람이 아닌, 네, from의 뜻이죠. Out of는 네, 그러한 방법으로 행동할 수 있다. 즉, 자기 자신의 본연의 모습이 아닌 것으로 행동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When you do this, 당신이 이것을 한다면 you lose on the real you. 그죠? Lose out on 하면 무엇 무엇을 잃다라는 뜻이죠. 네. 진정한 당신을 잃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상도 네, 당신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Try to be healthy, happy, and knowledgeable person, and then taking your place alongside your fellow travelers, offer yourself to the waiting world. 그죠? Try to, 네, 뭐뭐 하려 노력하다라는 뜻이죠. 건강하고 행복하고 그리고 아는 것이 네, 많은 지적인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라. 그리고 나서 taking your place. 그죠? 당신이 있는 장소와 함께, 네, 그 fellow travelers 하면은 fellow 하면 동료죠. 네, 동료 여행가. 여기서는 비유적인 의미로 뭐 친구나 뭐 연인 뭐 이런 의미, 가족들의 의미가 되겠네요. 이런 동료 여행자들을 함께 데리고 가라. 네, 이것을 네, 당신 스스로에게 네, 기다리고 있는 그 세계에 제공하라라는 얘기가 되겠죠. 즉 쉽게 얘기해서 네, 자신의 본연의 모습을 드러내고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네, 드러내라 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 그쵸? 네, 따라서 빈칸에 들어갈 수 있는 말, 자기 자신의 본연의 모습, 자기 스스로의 원래 모습이라고 하는 가장 적절한 단어가 되겠네요. 가장 적절한 것은 네, individuality 해서 네, 개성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내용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